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될 것을 저희에게 비유로 하여 가라사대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가라사대 불의한 재판관의 말하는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를 1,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될 것을 저희에게 비유로 하여 가라사대. 왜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겠어요? 그것은 우리가 기도하지만 낙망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크게 보면 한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자신이 기도한 것에 하나님의 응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면서 응답을 기다려야 한다는 게 때로는 힘들고 지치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어느 정도 지나면 기도하는 일을 게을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보다는 다른 일에 관심을 쏟기 시작하고 기도 대신 다른 것에 더 열심을 내는 것입니다. 만일 내 마음에 그런 마음이 존재한다면 오늘 과부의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들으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과부의 비유를 통해서 너희가 기도하다가 좌절했느냐? 너희가 기도하다가 시험에 들었느냐? 지금 묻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럼 이 과부의 이야기를 듣고 이 과부에게서 배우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첫 번째요, 과부처럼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하십시오. 본문에 나오는 재판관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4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세요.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5절에 불의한 재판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뇌물을 좋아하고 불의하게 판결하는 재판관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과부는 어떤 사람입니까? 이 과부는 그 당시 상황을 본다면 그는 가장 어려운 환경에 있는, 힘도 없고 돈도 없고 백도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을 것이에요. 그렇지 않아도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관인데 돈도 없습니다. 백도 없습니다. 과부가 도움을 요청하는데 여러분 얼마나 무시했겠습니까?
뇌물도 받을 수 없는 힘없는 여인의 요청을 들을 리 만무한 상황인 것이에요. 그런데도 과부는 그런 상황을 알면서도 매일마다 재판관을 찾아와 간청하는 것입니다. 재판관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이렇게 놔두었다가는 자신이 너무 힘들어질 것이 뻔하기 때문에 그녀를 생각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위해서 간청을 들어준 것입니다. 우리는요, 기도하다가 너무 쉽게 포기합니다. 농부가 씨앗을 심어 놓았다면 그 씨앗이 싹트고 자라기까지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기도하면 바로 즉시 응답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농부와 같은 마음이 필요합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우리가 기다려야 할 그러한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여러분 믿음입니다. 농부도 그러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이 씨를 뿌리면 언젠가는 열매를 맺게 되리라는 그 믿음 때문에 씨앗을 뿌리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거라는 그 믿음 때문에 여러분 포기하지 아니하고 계속적으로 믿음 안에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자주요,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응답하시지 않는 거야? 이런 것에만 계속 묵상하기 시작하니까 기도하면서도 힘든 것입니다. 기도하면서도 하나님께 화가 나고 원망스러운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어야만 됩니다. 나의 육신의 아버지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나를 돌보시는 아버지라는 사실을 믿어야만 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그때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왜 주님께서 비유를 해주시는데 하필 불의한 재판관 그리고 오만한 이 재판관을 들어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 성경을 보면 주님께서 악인을 들어 하나님과 비교하면서 말씀하시는 구절들이 여러 곳에 나와 있어요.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누가복음 18장 6절 8절에 주께서 또 가라사대 불의한 재판관의 말하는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여러분, 세상이 그렇다면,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도 그렇다면 하물며 하나님은 어떠하겠느냐는 것입니다. 대체 네가 하나님을 어느 정도 믿고 있길래 세상 악한 자라도 더 그 세상 악한 자보다 더 하나님을 불신하는가라고 지금 반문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세상 악한 자에게 갖고 있을 법한 그만한 믿음도 나에게 보여줄 수 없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모습의 답답함을 지금 주님께서 호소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하물며라는 단어가 나오면 그때마다 여러분들은 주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부족해서 기다리는 것이 힘들고 하나님이 원망스럽다면 이럴 때 우리가 정말 기도해야 할 것은 응답받아야 될 것이 아니라 그것에 앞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 믿음을 키워야 됩니다. 주님께서 본문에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기 전까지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응답이 주어질 때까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본문에 예수님께서 우리가 응답받는 상황과 너무 동떨어진 듯한 그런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6절 7절에 주께서 또 가라사대 불의한 재판관의 말하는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않겠느냐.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잘 납득이 되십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속히 응답해 주셨습니까? 바로 전에 우리가 나눈 것처럼 경험한 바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속히 응답하시지 않을 때가 많지 않았습니까? 믿음으로 기다리고 인내해야 할 때가 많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주님은 왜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주님 말씀이 진리일진데 왜 내 기도가 그렇게 속히 응답받지 못하는 것처럼 보일까요? 그 이유는 첫 번째요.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시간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오늘이라도 당장 응답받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시간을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이 가장 최상인지도 알고 계세요.
지금 응답해 주지 않았다고 여러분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문제 때문에 지금 당장 쓰러지지도 않을 것이고 망하지도 않을 거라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적절한 시간과 최상의 시간을 살피셔서 그 시점이 오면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바로 응답해 주실 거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전도서 3장을 보면 모든 인생은 범사에 기한이 있고 이루어질 때가 있다고 말씀하세요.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시킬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어버릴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잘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또한 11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는요, 때를 따라 우리를 아름답게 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해주실 때 어떤 즉흥적인 감정으로 무엇을 해주시고 안 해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요, 주도 면밀하게 우리의 시간을 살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 최상의 것들을 계획하시고 시간 속에서 그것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나에게 찾아오는 좋은 기회나 타이밍을 얼마나 쉽게 놓치고 살고 있는지 몰라요. 너무 많습니다. 내가 왜 그때 그랬을까? 내가 왜 그때 그것을 잡아야 했는데 못 잡았을까? 내가 그때 그 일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며 후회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사람들 중에는 머피의 법칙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하는 일마다 꼬입니다. 꼭 나쁜 것만 선택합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사람이면, 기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그 사람 가운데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해 보십시오. 기도로 사는 사람이 되어 보십시오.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께서 나로 무엇이 좋고 나쁜지를 깨닫게 하는 여러분, 그러한 삶을 한번 살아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가 절대로 그런 좋은 타이밍을 놓치지 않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그런 기회나 타이밍이 오면 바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분의 입장에서는 지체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적으로 기도한다면 그렇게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십시오. 다윗이 골리앗을 만나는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형들에게 떡을 갖다 주다가 전쟁터에서 골리앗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싸울 수 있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믿음의 도전이 있어요. 보기에는 전혀 축복의 상황이 아닙니다. 위험천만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을 축복의 기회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로 계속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황을 바꾸어 축복의 기회들로 만드실 것이에요. 나사로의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마리아와 마르다는 나사로가 병들어 죽어가고 있을 때 예수님께 속히 오셔서 고쳐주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기대한 날 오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지체하심을 보고 매우 슬퍼하고 낙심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나사로는 죽었어요. 죽고 3일이 지나서야 오신다는 소식이 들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이 전혀 기쁨이 되지 못합니다. 지금 오시는 예수님이 원망스러울 뿐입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탄식하게 됩니다. 왜 이제야 오십니까? 늦게 오시는 바람에 제 오라비가 죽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알고 보니 사실 예수님은 결코 늦게 오신 게 아니었어요. 나사로를 통해 거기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부활의 능력을 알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나사로는 죽은 지 3일이 되었기에 몸에서 썩은 냄새가 나기 시작한 것이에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모든 이가 나사로가 확실히 죽었음을 알 수 있는 바로 그 시간에, 그 시점에 주님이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 또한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확실히 그분이 부활하셨음을 알리시기 위해서 3일 동안 죽음 가운데 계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죽은 지 3일이 지났기에 모두가 죽으셨음을 믿을 수 있고 부활하셨음을 여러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죽은 지 3일이 되었어도 예수님은 얼마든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할 수 있는 부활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모든 이에게 가르쳐 주기 원하셨기 때문에 주님은 그 일을 하신 것입니다. 나사로의 사건을 통해서 부활의 진리를 미리 계시해 주시기 위해서 주님에게는 3일이라는 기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3일이 지났을 때 주님은 지체하지 않으시고 나사로를 죽음에서 일으키셨습니다. 주님의 그림에서 보면 주님께서 응답하신 시점은 가장 적절한 시점이었습니다. 그분이 전혀 지체하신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가장 최소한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간구를 오래 참으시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간구를 오래 참으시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계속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줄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망하지 말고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행하시는 때가 이르렀을 때, 주님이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풀어주시려고 역사하실 때 여러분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이유, 하나님께서 결코 오래 참으시는 분이 아닌데 그럼 왜 내 기도가 그렇게 속히 응답받지 못하는 겁니까? 그 이유는 내가 과부처럼 강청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라고 말씀하셨을 때 누구를 이야기하면서 말씀하셨는지를 보면 우리가 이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지금 과부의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과부처럼 기도한다면 내가 어떻게 지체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요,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이 과부의 심정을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날 성도들의 특징을 보면요, 10분 기도하고 20분 기도하는데 힘들어합니다. 그리고 그게 왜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지 모릅니다. 옛날 우리 어머니 세대에는 기도를 1시간 하고 2시간도 했고 예배를 1시간 드리고 2시간도 넘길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그렇게 힘들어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본다면 두 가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생활 속에서 기도하는 그 습관이 길들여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요, 절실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하면서 절실하지 않은 이유가 기도가 아니어도 내가 어떻게든 살아갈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는 하나의 종교적인 의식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된다는 그러한 절실함이 우리 가운데 없어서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 기도에 과부와 같은 절실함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기도하는데 건성건성으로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기도하면서 딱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합니다. 오늘은 10분만 드리자. 여러분, 절실함이 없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도 하나님께 집중 못하는 경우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기도는 하는데 마음은 콩밭에 가 있어서 여러분, 기도하는 것입니다. 무슨 절박함이 그 안에 있겠습니까? 기도하는데 절박함이 없으니까 부르짖지도 못하는 것이에요.
기도할 때 고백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백해야 할 때는 고백하면 좋은 것이지만 여러분 때로는 부르짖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부르짖어야 할 때는 부르짖어야 되는 것이에요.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들을 네게 보이리라. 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부르짖지 못합니까? 마음 가운데 절박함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는 부르짖으라는 말씀이 너무나 많습니다. 크라이 아웃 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말씀 구절을 너무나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기도는요, 절박함이 있는 사람이 드릴 수 있는 기도예요. 절박함이 없으니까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 토설치 못하는 것입니다. 옛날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절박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기도하는 시간들을 그들은 가졌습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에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과부는요, 절박했기 때문에 그래서 매일 재판관을 찾아갔습니다. 아침에도 찾아가고 저녁에도 찾아가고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매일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 여인이 이 불의한 재판관만 찾아가서 매일 강청했겠어요? 왜 그랬다고 생각이 듭니까? 과부가 그 재판관이 그렇게 불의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사람이란 걸 전혀 몰라서 그랬을까요? 사람은요, 한두 번 만나보면 어느 정도 파악이 됩니다. 이 사람이 뭘 원하는지 모르겠어요? 뇌물을 원하면 뭔가 넌지시 요구하지 않았겠습니까? 뇌물을 주지 않으면 들은 척도 않고 자신을 피해 다니는 것을 보지 않았겠습니까? 기분도 더러워지고 가기도 싫었지만 그래도 이 과부는 매일같이 그 재판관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과부가 볼 때 그 방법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재판관이 불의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지만 그 사람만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에게만 매달린 것입니다. 그 여인은 이만큼 절실했던 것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절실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왜 절박함이 없습니까? 예수님만이 해결자라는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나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구원자라는 사실을 절대적으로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아직 남아있는 돈도 있고 재능도 있고 나를 돕겠다 하는 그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꼭 돕지 않으셔도 뭔가 다른 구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절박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를 때로는 절박한 상황 가운데 두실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끊어지게 할 때가 있습니다.
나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내 주변에 없도록 만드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 가운데 놔두실 때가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절박한 가운데 전심으로 그분을 찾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이에요. 저의 삶 가운데도요, 하나님께서 저희를 절박한 상황 가운데 두실 때가 있었습니다. 한 번은 저희가 선교 훈련을 캐나다에서 받는데 저희가 알버타주에 있는 인디언 사역에 인턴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아주 외딴 작은 동네였습니다. 시내에서도 레스브리지라는 작은 그 시내가 있는데 그 시내에서조차도 차로 40분 걸리는 아주 조그마한 동네. 백인들만 한 50여 가구 사는 동네. 마을 입구에 주유소 달랑 하나, 그 외에는 다 그냥 그런 작은 집들이 모여있는 그 동네. 그 동네로 가게 된 것입니다. 저희에게 돈이 없었기 때문에 차도 렌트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는 시장을 보더라도 쇼핑을 하기 위해 마켓을 가더라도 시내로 나가야만 했습니다. 사역을 하려면 차가 필요했습니다. 참 그러한 상황에 우리가 봉착하니까 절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기도도 간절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간절히 이 상황에 대해서 주님 인도해 주시도록 기도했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더크라는 독일 친구를 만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할 때마다 적절하게 우리가 원하는 그 시간에 차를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어요. 그래서 모든 것들을 해결받은 그러한 경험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우리 안에서 더 견고하게 만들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시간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그러한 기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을 뭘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만 기도하는 이유는 오직 예수님 밖에는 나를 도우실 분이 없다라는 그 마음, 이 고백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17절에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말씀하세요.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고 지금 말씀하세요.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는 말씀은 대체 무슨 뜻입니까? 문자 그대로 해석해서 말할 때나 일할 때나 예수의 이름으로 중얼거리면서 하라는 건가요? 친구하고 말하는데 누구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겠는데 잘 지냈어? 직장에서 업무 보고하는데 사장님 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고하겠습니다. 이래야 되는 건가요?
신약에 보면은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라는 구절이 여러 구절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요한복음 18장 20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마가복음 16장 17, 18절에 믿는 자들에겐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요한복음 16장 24절에 지금까지는 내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하고, 여러분이 이 구절들을 나열해서 읽기만 해도 단순히 예수님의 이름을 고백하는 정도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금방 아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백하는 것은 좋은 것이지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라는 말에는 보다 근본적인 의미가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 잘 이해해 줄 수 있게 도와주는 구절이 바로 골로새서 3장 17절 말씀이에요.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여러분 문맥상 보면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는 말과 그를 힘입어 라는 말은 동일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즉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라는 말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을 힘입어 하라는 말이에요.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입술로 주여 주여 외치기만 해도 그 외침 때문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주님을 나의 주로 여기며 그분을 힘입고 의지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할 때 입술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백했다, 그것이 다가 아니라 기도할 때 실제로 내가 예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기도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단순히 기도 제목을 나열하는 수준의 기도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힘입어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과부가 불의한 재판관이 들어주지 않으면 해결받을 수 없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강청한 것처럼 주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기도 한번 해볼까? 이 마음이 아니라 기도밖에 없다, 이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의지해서, 예수님을 힘입어서 예수님께 매달리는 여러분 기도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구세군의 창시자 윌리엄 부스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당신에게 달려있는 것처럼 일하고 모든 것이 당신의 기도에 달린 것처럼 기도하십시오.
벤자민 프랭클린, 미국의 유명한 과학자고 정치가며 평생 기도로 산 유명한 사람인데 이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100년을 살 것처럼 일하고 내일 죽을 것처럼 기도하십시오. 그런데 우리는 이와 반대로 100년을 더 살 것처럼 여러분 여유를 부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절박하지 못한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는 우리 모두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분에게 매달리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부르짖는 그러한 귀한 시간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마음으로 그 심정으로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의 고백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며 우리의 기도 가운데 힘을 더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기도, 하나님을 진정 의지하는 그러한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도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기도의 능력을 맛보는 축복된 삶으로 우리의 삶을 바꾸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